오늘 에피 삼을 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원래는 라이브 방송 통해서 했는데 이게 검색이 잘 안 되기도 하고 그래서 좀 못 보실까봐 제가 그냥 영상을 따로 제작을 해서 통으로 그냥 올려야겠다라는 생각을 좀 했어요. 그리고 목소리가 너무 작게 나와가지고 제가 수정을 조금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라이브 방송으로는 이제 더 이상 진행을 하지 않습니다. 일단 요거 있잖아요. 끝나는 대로 다 받아주세요. 이거 나중에 되게 쓸만해요. 나중에 이거 에피 십일 가서 제가 쓰는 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결국엔 다 하셔야 될 텐데 일단 그냥 되는 대로만 받아두고 있습니다. 버프 같은 거 꼭 받아주시고 이건 일단 까지 않을게요. 너무 템창이 지저분해지니까. 요거 신규 버프 스크롤에다가 여기 뭐 손질이랑 개인 상점까지 받아주시면 좋습니다. 에피 삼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놓쳤다. 버스를 놓쳤어요. 오, 뭐야 이거 왜 이리 빨리 왔다 갔다 하지? 또 놓칠 뻔했네. 그냥 공격키 누르고 이렇게 이동하면은 알아서 사냥을 합니다. 슈바르츠 라이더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몹이 많은 경우에 뭐 알아서 또 저거를 하잖아요. 타겟팅을 하잖아요. 멀의 진화가 나타났습니다.
시신상 좀 받겠습니다. 요것도 뭐 경험치 버프도 있는데 이속 버프도 있어가지고 시신상 받으면서 다닐게요. 씨앗은 다섯 단계까지 받으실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다섯 단계 되기 전까지 나가시면 안 돼요. 되게 오래 기다려야 된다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저거보다 훨씬 길었어요, 원래. 그나마 좀 많이 바꿔준 거예요. 갓겜이죠? 이제 세 개. 삼은 좀 기네요. 이게 에피소드를 다 미시면 좋은 게 실버도 조금 주거든요. 첫 클리어 시 그 다섯 배인가를 더 줘요. 그래가지고 제가 지금 총 얼마를 받을지는 잘 모르겠지만 저도 좀 한지가 오래돼가지고 요걸로 어떻게 보면 인정사고 막 그렇게 해야 되다 보니까 이렇게 에피소드 다 밀어두시는 게 좋습니다. 점핑권으로 시작하신 분들은 그 레벨에 따라서 이게 어쨌든 약간 좀 스토리 같은 거거든요. 그래서 꼭 안 하셔도 돼요. 근데 이렇게 눌러보시면은 삼백육십이, 이게 아마 오픈이 될 거예요. 레벨이 높으면은. 그래서 여기서부터 뭐 바로 시작을 하셔도 좋고 꼭 처음부터 안 하셔도 됩니다. 만약 그게 오픈이 돼 있으면. 스킬 좀 찍겠습니다. 이십칠? 얘가 아직 못 배우는구나.
여기 여신상 활성화만 하고 퀘스트를 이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제가 지금 막 잡고 있었는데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V가 뜨죠? 이렇게 하고 수집. 아직 에피 일이랑 이에서는 뭐 딱히 뭐 어려운 퀘스트는 없었어요. 근데 위로 갈수록 약간 조금 헷갈리는 게 생길 수도 있고 좀 안 되는 부분들이 중간중간에 나타날 수도 있어서 하는 것도 있고, 저도 어쨌든 에피를 안 민 지가 되게 오래돼서 한번 조금 처음 하시는 분들의 마음을 좀 이해하기 위해 한번 시작을 해봤습니다.
오, 뭘 먹었길래 저렇게 세지지? 드래곤볼에 나오는 약간 좀 그런 콩인가? 확실히 탑승직이 편하긴 해요, 에피밀 때는. 그래서 혹시 소드맨 하시는 분들 계시면은 캐터 같은 걸로 먼저 시작하셨다가 나중에 바꾸셔도 상관없습니다. 아처는 뭐 이동속도가 기본적으로 빨라서 상관없는데 wizard랑 cleric은 좀 노답이긴 할 것 같아요. 걸어다녀야 돼서. 특히 cleric, 텔포 같은 것도 없어서. 나는 초수집. 아, 나 좀 내버려둬. 퀘스트가 생각보다 빨리빨리 진행되고 있죠. 아까 그렇게 많았는데 벌써 요 정도 했습니다. 생각보다 빨리 가고 있죠. 어이구. 아마 사인가 오까지는 좀 괜찮은데 위에서는 조금 팔이었나 구였나 되게 길었던 게 하나 있는 걸로 기억을 해요. 그래가지고 그때는 조금 지루하실 수 있는데 어차피 에피는 한 번만 밀면 되는 거니까 빨리 미시는 분들은 하루 만에 다 미시는 분들도 계세요. 저 플레이 타임 보시면 아시겠지만 영상 올리는 것들 한 시간짜리도 있고 이십 분짜리도 있고 막 그러잖아요. 짧은 게 있고 긴 게 있고 막 그래가지고 하루 안에 도시는 분들도 계십니다. 저도 처음에 캐릭 키웠을 때 하루 만에 에피 다 밀어버린 것 같아요. 그때는 근데 십이 다시 일까지밖에 없긴 했죠. 십이 다시 이가 없는 상태였고 십이 다시 이는 나중에 나왔어가지고 저 처음에 시작했을 때는 십이 다시 일까지밖에 없었습니다. 뭐야, 닭광이래? 이거 너무 운이, 아니 몇 개를 확인을 한 거지? 잠든 우펜트에게 나른초 폭탄을 사용. 어디서? 아, 저기서? 가는 동안에 요거 경카 다 드셔주세요. 아껴 드시지 마시고. 헐, 뭐야. 마족 주민이 아니었어. 난 이용당했던 것인가. 칠십오 레벨 장비 낄 수 있다고 방금 나왔거든요. 아마 저기 바이보라 레나가 칠십오 때 또 주는 것 같아요, 보니까. 근데 지금 못 밀 정도는 아니니까 요거 뭐야, 자동으로 깨진 건가? 난 뭘 하질 않았는데 방금 뭐였지? 일단 여기 온 김에 가서 그냥 받고 오겠습니다.
받고 요것도 받고 여기서 한손검이랑 피스톨이랑 이렇게 바꿔주고, 갑옷은 그냥 일단 갈게요. 귀찮아가지고. 갑옷 아무거나 받으셔도 됩니다. 방어력 높은 거 받으셔도 되고 마방 높은 거 받으셔도 되고 그냥 똑같은 거, 그 마방이랑 방어 똑같은 거 받으셔도 되고 상관없어요. 이 단계에서만 상관없는 거고 나중에 세비노스 받기 시작하면 조금 달라지긴 해요. 그리고 혹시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얘가 공짜로 잼을 주거든요. 근데 아직 경험이 부족하다고 하네요. 그리고 여기 인던이라고 어제 저거 뭐 점검해가지고 뭐 받았을 텐데 한번 볼게요. 요거 십삼 일짜리 있죠. 요거 이렇게 하시고 배수 모드 발동하시고 자동 매칭 하셔서 이렇게 하시면은 경험치 많이 얻을 수 있는데, 이거는 일단 저는 이 단계에선 하진 않을게요. 저 그냥 만료되기 직전에 그 위에 단계라도 하던가 해야지, 지금은 조금 레벨이 어차피 딸리는 상황이 아니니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아까 어디 있었지? 셉티니골. 그리고 안 쓰는 장비들 귀찮, 그, 보는 게 보기 좀 거추장스럽고 하면은 다 버리셔도 돼요. 파시거나 상점에. 잠깐만, 이거 뭐지? 아, 여기 있구나. 쟤 모링이나 탄타 아닌가? 뭐지? 스킬만 찍었는데 되게 좀 세진 느낌이 들죠? 그래서 스킬이랑 특성이랑 잘 보시면서 찍으시는 게 좋습니다. 김학규 갤러리에서 스킬 트리에서 해당되는 직업 검색하셔가지고 스킬 보시고 찍으시면 되고, 특성은 칠십 레벨까지만 찍어주세요. 결국엔 백까지 찍어야 돼요. 모든 스킬. 어떤 건 찍고 어떤 건 안 찍고 이런 거 없어요. 백트까지는. 아츠랑 상급 강하면 모를까. 그래서 특성 물어보시는 분들 좀 계신데 특성은 무조건 다 찍으시면 돼요. 근데 초반에는 특성 포인트가 부족하니까 칠십 레벨까지만 찍으시면 됩니다. 그래서 저도 여기 지금 공격 스킬을 요거랑 요거 배웠잖아요. 그래서 여기 보면 칠십까지만 찍어놨어요. 요거 더 찍을 수 있어서 더 올리고, 삼십일이니까 얘도 찍을 수 있네 이제.
이제부터 재밌는 슈바. 돌격 사격! 어, 저분도 에피를 미시는 것 같아요. 저랑 계속 겹치네요. 트오세 뉴비들 좀 많이 유입되고 있어요 지금. 어? 아까 거기 있던 애네? 여신을 묻고 있던 동상 중 하나? 아, 이게 여러 개 있구나. 또 시작되었는가. 이 똥손. 대신단 근처에 몬스터 처치. 아까 막 죽이고 다녔는데 리전 좀 되어 있어야 될 텐데. 이게 꼭 그 원 안이 아니더라도 그냥 체크 표시 떠 있으면 카운팅 되는 거거든요. 그래서 꼭 원 안에서 몬스터를 찾으실 필요는 없습니다. 퀘스트 미실 때. 자, 어디까지 왔나 보자. 지금 끝나가는 것 같거든요. 생각보다 얼마 안 걸리죠. 이 백스페이스 잘 활용해 주세요. 꼭 안 걸어 다니셔도 되고 백스페이스로 이동을, 순간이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. 퀘스트 그 다음 지점으로. 근데 그게 모든 상황에서 먹히는 건 아니고 여기 지금은 체크 표시되어 있는 부분이 있는데 이게 그 미용실 뭐 요, 요거 동그란 거 요거 돌아가는 거 있을 때 백스페이스 누르시면은 해당 위치로 이동이 되는 거예요. 그리고 지금 관문로로 이동해야 되거든요. 저희는 토큰 유저니까 이렇게 이동을 하시면은 더 빨리 이동을 하실 수 있습니다. 근데 왜 안 되지? 관문로 어디냐.
이러면은 바로 관물로 그게 지금 보니까 퀘스트가 깨진 것 같죠? 아닌가? 뭐지? 건물로 가자마자 갑자기 바뀌네. 어, 뭐 맞겠지 뭐. 토큰은 시작할 때 공짜로 하나 주고, 그리고 에피소드 조금 밀다 보면은 바이보라 레나한테 가시면은 그 보상으로 받을 수가 있어요. 무슨 점수 같은 거 획득해서 하면은 주더라고요. 그 다, 다른 영상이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됐다. 헉, 저기서도 저기까지 가야 돼? 너무 뺑뺑이잖아 이거. 이거부터 없애고 뿌리를 잘라버리세요. 잘렸나? 여기 보시면은 지금 막 초록 색깔 요런 거 있잖아요. 오롯한 신념이라고 해가지고 퀘스트거든요. 근데 반복 퀘스트라고 해서 꼭 안 하셔도 돼요. 에프오 보시면은 좀 여러 가지 있거든요. 퀘스트 종류가. 근데 메인 퀘스트만 미셔도 됩니다. 다른 거 꼭, 꼭 안 하셔도 돼요. 어, 받아야지 참. 이걸 안 받았네. 이걸 받으면은 경험치 카드를 또 왕창 얻고요. 그리고 특성도 생겼기 때문에 아까 돌격 사격 칠십까지 찍었습니다.
끝났나? 어, 이제 세 개 남았습니다. 지금 이십오 분 지났거든요. 이거 녹화 시작한 지. 생각보다 얼마 안 걸리죠? 처음엔 좀 길게 느껴졌는데 저도 실은 좀 놀랐는데 생각보다 빨리 끝났습니다. 얍! 뭐냐, V가 떠서 썼어요. 썼어야 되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이거 지나가려면 썼어야 되나? 개시. 내 거야! 됐어. 어디 한번 봅시다. 왕릉으로 가는 길. 이 말만 걸면 이제 끝나겠네요. 끝났습니다. 에피소드 사는 다른 영상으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한 번에 다 안하고 조금씩만 하고 있습니다. 이게 프리랜서 번역가를 하다 보니까 주말이 실은 없어요. 일 들어오면 해야 되고 오늘도 날 새서 일하고 저기 아침에 또 들어와가지고 또 일하고 뭐 그런 상황이라 일단 보상 같은 것만 다 받아둘게요. 아, 짝짝 오른다. 구십삼. 또 뭐 있지? 음, 모르겠고. 뭐야, 왜 십육이 찍혀? 특성 찍을 게 지금 당장은 또 없... 아, 카라콜. 카라콜도 뭐지? 칠십까지만 찍어두도록 하겠습니다. 귀환석으로 마을로 가고요. 상점에다가 필요없는 템 다 팔게요. 다 팔아주고, 초반에는 어차피 필요한 거 안 나와요. 잘. 이렇게 안 팔리는 것들은 그냥 버리고, 목걸이는 그래도 하나 끼고 있어야겠다. 어, 이거 언제 얻었지? 꽃단장 해주고, 요거 마법부여 스크롤이 뭐냐면은 요거 헤어 액세서리라고 헤어 코스튬이라고 적혀있는 거 있잖아요. 이걸 여기다 올리신 다음에 마법부여를 하시면은 이렇게 옵션이 나옵니다. 저는 체력을 좀 선호하기 때문에 초반에는 체력 그냥 뜬 거 그대로 킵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에피소드 사는 오늘이나 내일 중으로 한번 또 올려드릴게요. 그래서 최대한 빨리 에피 십이까지 한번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